리플을 포함한 메이저 알트코인, 흔히 말하는 틀딱코인이라고 말하는 그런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매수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저 코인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좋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제 기준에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꾸준히 매수하면서 수익을 냈었고, 리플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내용 중 하나입니다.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이런 아이디어 같은 경우에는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라갈 때는 관점 공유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기술적 반등이 아닌 상승에서는 그 누구도 예측하는 것이 조금 오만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계속하고 있을 때는 하락 시그널이 보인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절대 하지 않는데, 어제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내용입니다. 여기 위에는 업비트 차트입니다. 보시면 고점이 더 높은 상태에서 하락 채널에서 돌파하고 상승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 이 시기 때의 김치 프리미엄이 40%에서 50% 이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업비트 같은 경우는 하락 채널을 돌파하고 상승하는 느낌이고, 바이낸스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면은 상장 이후에 고점을 갱신했고 이번에 여기를 터치하고 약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2.8달러에서 3달러 부근에서는 체크를 한번 할 필요가 있다. 여기를 돌파하면 상승한다는 거 저도 당연히 동의합니다. 이 올라가고 있는 리플에 물을 뿌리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밑에서 매수를 했다면 정말 빠르게 수직으로 상승을 진행한 만큼 여기에 닿았을 때는 한 번씩 리스크 관리를 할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다뤘던 내용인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리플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갖고 계시는 분들의 전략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이번 리플이 상승했던 이유를 이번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최근에 상승했던 온도, 오늘 온도 같은 경우는 180% 정도 수익에서 전부 다 수익 실현을 진행했고, 수익 실현을 진행하면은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커피 기프티콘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채널도 입장하셔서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 리플이 상승한 이유, 그리고 최근에 이런 종목들 에이다, 스텔라, 알고랜드, 헤데라, 아이오타 이런 종목들이 상승한 이유는 바로 지금 내러티브로 떠돌고 있는 ISO 20022라는 이런 이슈 때문에 상승을 진행했는데요. 이 ISO 20022는 금융기관 간의 메시지 표준으로 전세계 금융거래의 효율성과 상호 운영성을 높이기 위해 개발된 코드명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등록된 종목들이 전부 다 큰 상승을 진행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등록되었다고 이 종목들 에이다, 리플, 스텔라 이런 종목들을 굳이 쓸까? 라는 그런 사용할 거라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못했다. 그러나 이 시장은 이런 소재만 있으면 충분히 상승시킨다는 거 이번 장에도 다시 한번 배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내신 분들은 굉장히 축하드리지만 오늘 내용도 한번 들어보시고 쟤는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로 한번 넘어가시면 좋을 부분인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리플 시세 또 불기둥. 제가 생각하는 리플의 상승 이유는 SEC가 모든 소송을 취하했고 게리 겐슬러는 1월에 임기가 끝난다, 사퇴한다, 그런 이야기들 때문에 가격적인 상승이 된 것은 굉장히 동의를 하는 바이나 ISO에는 동의를 하지 못하고 공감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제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ISO에서 리플랩스에서 나오는 저 메시지를 보시면은 리플 자체가 ISO 20022 표준을 준수한다는 주장은 믿어서는 안 되는 그런 주장입니다. ISO 20022는 금융 메시지의 표준을 정의하는 것이지 특정 디지털 자산이나 암호화폐가 이를 준수한다는 표현은 명확하지 않다. ISO 측에서는 암호화폐가 본질적으로 ISO 20022를 준수하는 것은 아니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ISO 20022 표준 기구의 회원으로서 관련 기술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리플 자체가 ISO 20022를 준수한다는 이 주장은 조금 아리송하다, 궤변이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아이러니한 게 이 리플 XRP는 리플랩스가 개발한 디지털 자산입니다. 그래서 리플랩스가 속해 있는 사업들과 XRP가 속해 있는 사업들이 분류되어 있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 번씩 팩트 체크가 필요할 것 같고, 이 XRP는 리플랩스가 개발한 디지털 자산으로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을 목표로 하는 코인이고 우리의 알트코인, 국내에서 거래량이 정말 많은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 리플랩스는 ISO 20022 등록 관리 그룹의 회원으로 가입했고 2020년 6월에 가입했습니다. 이는 리플이 분산원장 기술 DLT를 활용한 금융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서 국제표준 개발에 참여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ISO 20022라는 이 표준을 준수한다는 주장은 살짝 다를 수 있다. 이 부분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너는 무엇을 살 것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다, FOMO가 너무 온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오늘도 텔레그램 채널에서 이 부분을 한번 다뤘습니다. 우선 제 생각 정리하면서 이렇게 한번 올려놨었고, ISO 20022 관련해서는 채널에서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공감은 안 되는데 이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저는 놓쳤고 추격 매수는 할 생각이 없다. TP, 이 타겟가 오늘 온도 제가 매도한 가격도 차트 공유를 드렸던 가격입니다. 그런 TP에 도달하지 못한 종목들을 단타로 수익을 내는 것은 나쁘지 않아 보인다. 그리고 미국 관련, 현재 트럼프가 미국에서 발행한 코인들에 대한 면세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앞으로도 몇 주 정도는 좋은 수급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샌드박스를 포함한 NFT, 메타버스, 게임 관련 종목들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밸런스 노드를 매수한 이유도 이렇게 게이밍 쪽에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게이밍 쪽에서 엑시, P2E 같은, M2E 같은, 스테픈 여러 가지 종목들 중에서 정말 매수하자마자 굉장히 큰 상승으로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프로젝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불장에서도 게이밍 종목 어떤 게 히트를 칠지 모르기 때문에 게이밍은 계속해서 유의해서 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AI 에이전트 같은 경우엔 밈코인에 붙여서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VC가 붙은 종목들은 몇 개를 사놓았지만 밈 쪽에 있는 AI 에이전트 같은 종목들은 제가 접근하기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서 보내주었습니다. AI 중에서도 니어는 체인 추상화 같은 혹은 다른 AI 기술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저항 구간이어서 돌파하면은 추격 매수를 시도해 볼 것 같다. 에이셔도 갖고는 있지만 다른 종목들에서 더 좋은 상승이 나올 것 같아서 우선은 조금만 가지고 있고 비중은 늘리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미국 코인은 뭐가 있느냐? 보시면은 헤드라, 리플, 에이다, 스텔라, 알고랜드, 제로엑스, 온도, 폴리메쉬, 크로노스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제가 지금 갖고 있다가 매도를 했거나 갖고 있는 종목들, 온도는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RWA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메타가 돌면은 폴리메쉬도 김치주도로 국내에서 아침 9시에 쏘는 그런 경주마 종목으로 나올 것 같고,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질리카 샌드박스 관련해가지고 한번 메타버스 플랫폼을 갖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지켜보고 있고, 앱토스는 들고 있습니다. 수이는 저는 보내주었고 세이는 갖고 있습니다. 메탈도 지금 차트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보고 있고, 세타 같은 경우는 아까 그 글에도 남겨놨지만 세타 관련된 베타 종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세타를 추가로 매수를 하진 않을 것이다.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도 유럽 쪽이나 이런 금융권 같은 규격을 굉장히 준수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체인링크도 눈여겨보고 있지만 퍼포먼스가 좋지 않아서 매수는 고민하고 있다. 아발란체도 이번에 메이플로 인해서 좋은 수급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뭐 mainnet 관련한 이슈들이 있는 거 보면은 한 번의 상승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모스 같은 경우는 저는 매수를 하지 않는 종목이고, 이 NFT 쪽이 좀 더 거래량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스토리지 같은 이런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체인링크, 스토리지, 아르위브 이런 종목들 한 번씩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는 정말 소량으로 갖고 있고, 앵커 혹은 베이직 어텐션 토큰 정도, 스팀까지 이 아래 두 개는 정말 단기로 하루에 10%, 15% 상승하는 그런 종목 단타로만 접근을 할 것 같고요. 이 정도 종목이 미국 관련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제 생각과 여러분들의 생각이 굉장히 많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끌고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텔레그램 채널에서 댓글로 종목명 남겨주시면 분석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채널도 많은 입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리플 그리고 ISO 20022 그리고 어떤 알트코인을 사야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그냥 정리할 겸 영상으로 남겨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